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네, 일 톤 트럭, 예, 룸밀러, 예, 후방 카메라, 예, 하이패스 타입, 예, 판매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포터투 봉고쓰리에 장착 가능한, 예, 룸밀러 후방 카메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화면은, 예, 룸밀러에 거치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예, 후방 카메라는 뒤에 번호판에 설치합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예, 후방 카메라 작업 시, 예, 뒤에, 예, 대로등, 예, 후진등에서 배선을 따지 않고 차량 실내에서, 예, 배선 두 가닥 작업만 하면, 예, 저기 후방 카메라가, 예, 작동되도록, 예, 세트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포터, 하체, 염화칼슘 및 빗물의 흙, 녹, 녹방지 이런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후방 카메라 배선을 씨디관으로, 예, 이렇게 작업을 해서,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전원을 넣으면, 에, 룸밀러에, 에, 화면이 나옵니다. 에, 굉장히 그 와이드하게 화질이 좋은데요. 에, 물론 이런 성능은 카메라가, 에, 좋은 제품을 사용해야 이렇게 나옵니다. 에, 반응 속도도, 에, 빠릅니다. 에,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에, 바로, 에, 후방 화면이 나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에, 저희 글라스존에서, 에, 일 톤 트럭 봉고쓰리, 에, 포토 후방 카메라 자료 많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에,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하시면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고, 예, 문의사항은 센터로 전화주시면 가겠습니다. 예, 감사하겠습니다. 룸밀러, 예, 후방 카메라, 예, 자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